안녕하세요. 써미데이즈 채널의 써미입니다. 어, 이번 시즌에 K two Friends로 활동을 하게 되면서 어, 안티도트라는 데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오늘은 간단하게 이번 시즌 사용한 느낌을 전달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티도트 데크는 어, 브랜드 표기 기준으로 flex 팔, 조금 단단한 편에 속하는 하프파이프, 어, 프리라이딩, 뭐 파우더까지 할 수 있는 landscape 라인의 어, 데크이고요. Twin tip에 setback이 살짝 있는 direct twin shape의 어, 데크입니다. 이 데크를 제가 타본 느낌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음, 일단 카빙이 정말 재미있는 데크였어요. 데크가 이제 제가 기존에 타던 다른 브랜드에도 항상 같은 비슷한 포지션에 있는 데크를 탔었는데, 그 데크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도 데크 허리나 nose tail의 폭이 한 삼, 사 밀리미터 정도가 넓어요. 그리고 side cut 회전 반경도 보통 제가 백오십칠 사이즈를 탔는데 보통 팔 점 팔 미터, 뭐 팔 점 육 미터 이 정도 나오는 데크들을 탔었는데, 어, 이 데크는 거의 한 구 점 삼 미터 max가 구 점 삼 미터 정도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약간은 좀 직진성이 강한 데크이다. 어, 그리고 flex도 팔인데 제가 느끼는 flex hard한 정도는 허리 쪽이 조금 유난히 좀 단단한 느낌이어 가지고 뭐 팔 이상, 다른 브랜드 팔 이상 그 정도 느껴지는 단단함이 있었어요. 그래서 카빙을 했을 때 뭔가 얕은 엣지감 속에서 줄타기 하는 그런 느낌보다는 뭔가 엣지감이 깊게 들어가서, 어, 좀 안정감 있게, 어, 잘 치고 나가는, 잘 밀고 나가는, 그리고 또 그 안, 그 엣지 그립력 안에서 잘 버텨주고 있는, 제가 생각했던 기울기보다, 평소에 탔던 기울기보다 조금 더 들어가도, 어, 데크에서 조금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좀 안정감 있고, 어, 믿음직스러운 그런 데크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급사에서 sliding turn 위주로 라이딩을 많이 하는데, 데크의 큰 회전 반경을 좀 인지를 하고 데크가 움직이려고 하는 것을 조금 존중을 해준다면, 어, 오히려 더 파워풀하고 조금 더 스케일이 큰, 어, 퍼포먼스적으로 조금 더 멋있는 그림을 만들 수 있는, 어, 그런 sliding turn이 가능해서 저는 굉장히 이번 시즌 만족을 하고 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시즌 남은 시즌 얼마 안 남았는데, 어, 조금 더 안전하고 즐거운 시즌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.
감사합니다.
We began to feel the fire.